아이, 가비. 샷. 나이스 패스! 어우, 샷, 샷. 스피드로 승부 봐야 되는데, 지금, 씨.
그렇게 스피드도 빠른 건 아닌데.
<laughs>
<laughs>
네, 어, 잘하시네.
시간이 안 돼가지고.
아니, 어떻게 대학교 체육관이. 참 미스테리야. 샷, 샷! 아, 집중력이 아주. 자, 따라옵시다, 따라옵시다. 아이, 칠, 육, 와이, 패스! 아유, 샷. 네 개, 네 개. 오이, 아샤. 경기 뭔가 재밌지 않아요? 나이스 패스. 아이, 가비. 리바, 리바. 나이스 패스. 아, 나이스 패스. 어. 과연! 아, 네. 나이스 패스. 아, 샷.